네, 여기는 충남 보령 대천역입니다. 머드 축제 도시답게 여기저기 보이세요? 기둥부터 머드 냄새가 물씬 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피부 미인이 되는 방법, 그 비밀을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여기가 그 비법의 장소거든요. 아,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안녕하세요. 저 여기 머드 장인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머드 장인 맞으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대한민국 우수기술인 피부 분야 공인 일 호. 어, 어떻게 보령시에 제가 숨어 있는 걸 어떻게 아셨죠? 네.
오늘 저한테 머드로 특별한 체험을 해주신다고 해서 와봤는데 어떤 체험이죠?
아, 네. 어, 십구 년도에 머드 테라피, 어, 특허 출원을 받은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그걸로 오늘 제가 특별한 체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드 특허 너무 기대되는데요? 지금 바로 가볼까요?
네.
<laughs> 머드가 보통 노폐물 제거에 좋다고 하잖아요.
네.
또 어떤 효과가 있어요?
어, 보령산 머드는 국내 최초로 천구백구십육 년 머드 원료의 국산화에 성공하였습니다. 머드에는 다량의 미네랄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어서요.
어...
피부를, 어, 좀 더 밝게 회복시켜주는 역할, 지치고, 어, 탄력을 잃은 피부에 활력소를 넣어주는 역할을 해요.
아, 안티에이징 효과도 있다고 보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게다가 이 머드는 특히나 바다 깊은 곳에서 채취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바다의 그 영양분을 그대로 머금고 있어서, 어, 이 머드가 갖고 있는 이 찬 성질이 특히나 여름에 이렇게 더워서 더 지쳐 있는 피부를 좀 더 빠르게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해줘요.
어.
네.
머드 특허라고 하셨는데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네. 머드팩을 이용해서 우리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케어를 해드리는 방법이에요.
음.
어, 두피 관리부터 우리 발 관리까지 모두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이 전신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십구 년도에 특허 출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영양소들이 또 피부에, 어, 또 유익한 역할들을 해주기도 하고, 예, 이런 쿨링 성분들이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면서 또 효과도 톡톡히 볼 수 있다.
그렇죠. 맞아요. 웰빙 시대에 아주 적합한 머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머드를 제대로 바르는 꿀팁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어, 마르지 않게 사용하는 게 머드팩을 잘 활용하는 꿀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하나의 꿀팁은 좀 더 너무 아끼지 마시고요.
음.
두텁게 두텁게 바르셔야 네, 피부에 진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어머, 피부야, 오늘 넌 참 행복하구나.
네, 오늘 어떠셨어요?
어, 너무 좋았어요.
아, 네. 피부가 한결 예뻐지셨어요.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예뻐질 수 있는 이유는 저의 특별한 기술력이 아니라 이렇게 우수한 성분이 가득 함유되어 있는 보령 머드 제품 때문이랍니다.
어머, 오늘 정말 보령 머드 덕분에 피부 미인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보령 머드 화장품으로 피부 미인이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을 보신 후 SNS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골드 마스크팩 서른 개를 쏩니다. 문제입니다. 보령머드는 머드 원료의 국산화를 몇 년도에 성공했을까요? 영상 안에 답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문 아래의 본문 게시글 및 링크를 참고하세요.
당신의 상상력과 온라인 보령 머드 축제가 만나 새로운 역사가 됩니다. 이공이공 제이십삼 회 보령 머드 축제.